네, 반갑습니다. 수익맨 구독자 여러분들, 수익맨입니다. 자, 오늘은 조선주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최근에 조선주들 중에서 안 가는 종목들이 없는 것 같아요. 네, 그래가지고 오늘은 아직 한 번도 어, 제대로 된 시세가 안 나온 조선주, 그러니까 추세만 만들어 놓고 아직 상승이 안 나온 아, 그런 조선주 어떤 종목이 있는지 함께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목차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글로벌 이슈에 대해서 한번 점검해 보고요. 두 번째로는 조선주의 매수 이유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로는 사례 종목들 한번 분석을 해볼 것이고요. 마지막으로 종목 추천드리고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글로벌 이슈 먼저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국 국채가 어, 특히 삼십 년물 금리가 천구백구십팔 년도 이후로 최고치에 위치해 있다라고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파운드화가 굉장히 가치가 떨어지고 있다라는 이야기죠. 사실 영국은 최근까지만 하더라도 무엇을 했습니까? 바로 금리 인하를 진행을 했죠. 근데 이게 금리 인하를 해서 시장의 유동성을 좀 풀어서 어, 좀 이제 소비라든지 이런 경제의 통화 정책을 좀 한다면 어, 그러면 삼십 년 국채 금리가 이제 빠지는, 아니, 올라가는 흐름이 잘 안 나와요. 예, 그런데 지금 금리 인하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삼십 년물로 금리가 올라간다는 것은 그건 이제 약발이 안 먹히고 있다라는 이야기죠. 예, 그만큼 지금 경제 상황이 좀, 어, 불안불안하다라는 것입니다. 영-, 영국의 상황이. 자, 그래서 앞으로 영국이 이 흐름을 어떻게 좀 극복을 할 것인가, 아, 좀 눈여겨보셔야 될 것 같고, 사실, 어, 삼십 년물 국채 금리를 내리기 위해서는, 어, 한 번 더 강력한 금리 인하를 좀 해야 되지 않을까. 어, 이럴 때는 어, 강력한 또 이제 유동성 공급 정책을 해야 이런 부분들에서 극복을 할 수 있을 것이다. 그렇게 좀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미국의 이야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국 쪽에서도, 어, 구월 삼십일인가요? 그때 연방정부, 어, 좀 이제 부채 부분에 대해서 파산할지 말지 이렇게 좀 결정이 되는데, 일단은 사실 역사적으로, 어, 연방정부의 이 셧다운 얘기는 계속적으로 나왔습니다. 하지만 항상 뭐 잘 마무리가 되었죠. 그래서 이번에도 저는, 저는 개인적으로 좀 잘 마무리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예산안을 두고 백악관이랑 또 의회랑 이렇게 좀 갈등이 심화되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설마 미국 정부가 파산하겠습니까? 부채 한도 늘려주고, 어, 그다음에 좀, 어, 어느 정도 좀 여유를 주지 않을까 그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너무 크게 이 부분에 대해서 걱정을 하지 않으셔도 되겠다라고 생각 들고, 설사 지금 현재 트럼프가 뭐 관세 때리고 그다음에 워낙 또 신뢰감 없는 행동들을 많이 했기 때문에 혹여 정말로 미국 정부에서 안 좋은 얘기가 나오더라도 그러, 그래서 이제 시장이 좀 빠지더라도 그 흐름을 여러분들은 기회로 생각을 하셔야 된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프랑스에서도 어, 정부 붕괴, 붕괴 아, 위험이 좀 이제 나오고 있죠. 네, 그래가지고 뭐 예산안 부분에 대해서 계속 갈등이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구조적으로 굉장히 위험하다. 그리고 지금 미국도 그렇고 프랑스도 그렇고 영국도 그렇고 어, 굉장히 지금 정치적으로 좀 불확실성이 큰 어, 그런 상황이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기로는 정치적으로 불확실성이 생기면서 시장이 만약에 빠지는 흐름이 나타난다. 그러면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흐름에서는 좀 매수 타이밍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 왜냐면 기업의 펀더멘탈적으로 해서 중요한 게 아니라 결국에 정부가 불확실성이 커지니까, 정부가 불안, 정치가 불확실성, 불안정해지니까 이게 주가 빠지는 거잖아요. 그런 부분들은 생각보다 어, 금방 올라옵니다. 그러니까 정치적 이슈로 크게 빠지는 흐름은 금방금방 반등한다는 점. 옛날에 저 이천십육 년도인가요? 그때 브렉시트 흐름만 보시더라도 어, 빠지더니 바로 올라오는 흐름이 나타났잖아요. 그렇죠? 자, 그래서 유럽의 이 불확실성은 유럽에서만 끝납니다. 다른 나라들로 전염이 잘 안 되는 그런 흐름들이 역사적으로 계속 나왔기 때문에 너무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일본의 흐름을 보도록 할게요. 자, 이시바 총리가 결국에는 어, 물러난다라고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사실 뭐 이시바 총리 같은 경우에는 뭐 자민당의 꼭두각시죠. 네, 그래가지고 뭐 크게 정치적으로 뭐 뭔가 좀 업적을 달성하기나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좀 제한적이고, 어, 특히나 이번 선거에서 자민당이 좀 이제 고전할 것이란 것은 누구나 알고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 이시바 총리는 어, 그 선거의 패배에 대한 어, 책임을 묻기 위한 그런 이제 정치적 희생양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뭐 미국과의 협상도 좀 했고, 예, 그리고 뭐 협상이 뭐 잘 된 건 아닌, 아닌 것 같지만 아무튼 뭐 굵직굵직한 어, 그런 부분들, 이벤트들이 끝났기 때문에 어, 그래서 본인의 역할은 어, 다 하지 않았나 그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 이런 부분들을 보면서 이번에 일본의 선거나 그다음에 이시바 총리가 좀 탈퇴하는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 그 정치적으로 안정적인 일본 또한 아, 이게 정치적으로 불확실성이 커지는구나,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야, 이렇게 되면 어, 일본의 이 엔화 가치도 어, 또 이제 또 조금 더 떨어질 수도 있겠구나, 아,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일본 정부에서는 어, 사실 금리 인하, 아, 금리 인상을 좀 진행하려고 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어, 일본 중앙은행에서 금리 인상을 해버리면 그러면 이 일본 정부의 이 부담이 굉장히 커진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일단 과연 이 일본의 정치적인 요 불확실성을 어떻게 헤쳐나갈 것인가, 이것도 우리가 좀 잘 관전을 해야 될 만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지금 선진국들의 흐름을 보자고요. 선진국들은 전체적으로 다 안 좋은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다 지금 장기채 국채 금리가 다 상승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경제적이든 정치적이든 굉장히 불확실성이 커진다라는 것을 어, 우리가 아, 이런 뉴스들과 지표를 통해서 좀 확인을 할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어, 우리가 이제 왜 조선주를 좀 매수를 해야 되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심층적으로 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개인적으로 아무리 정치적 흐름이 불확실성이 크고 아무리 경제가 좋지 않아도 아무리 그리고 시장이 빠지더라도 잘 가는 종목은 다 있어요. 예, 시장 주도주들은 하루하루 일주일 한 달 단위로 매일매일 나옵니다. 그 시장이 하락하던 이천이십일 년도에도 한 달에 한 번씩 백 퍼센트 이상 상승하는 종목들은 반드시 출몰을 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시장이 어느 정도 불확실성이 커지고 어느 정도 빠질 것이라고 예상되는 흐름에서는 시장이라는 게 참 희한한 게 그 일부 종목들이죠. 그러니까 이천 개, 삼천 개 종목들을 한 번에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소수의 삼십 개에서 사십 개 이내 종목에서 항상 강력한 변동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조선주가 지금 흐름이 좋잖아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시장이 좀 어느 정도 불확실성이 커지고 불안하고, 어, 그 다음에 투심들이 좀 조선주 쪽으로 그나마 괜찮은 게 조선주다라는 그런 인식이 있기 때문에 지금 조선주로 몰리는 것이 아닌가. 그러니까 소수의 종목들과 산업 섹터들로 수급이 이동하고 있는 그런 흐름이다. 몰리고 있는 흐름이다 라고 좀 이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왜 조선주가 흐름이 좋냐? 일단은 미국 군함을 한국에서 건조한다고 하잖아요. 예, 실무 협의를 이제 본격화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다음 주에 첫 회의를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그래서 전 세계 이 선박 발주량은 줄어들었다고 합니다만, 자, 우리나라 기업들, 뭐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이나 다른 이 기업들의 이 수주는 계속적으로 늘어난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어, 오백조 규모의 글, 어, 글로벌 함정 시장을 어, 지금 현재 우리나라 업체들이 좀 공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 봤을 때 미국과 협력하는 그 마스가 프로젝트라고 하죠. 이 마스가 프로젝트에 힘입어 가지고 현재 조선주들이 좋은 흐름이 나오는 것이고, 이런 부분들이 이제 단기적으로 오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짜리 변동성에 적합한, 아, 그런 이제 모멘텀이다라고 볼 수가 있고, 어, 그 다음에 조금 더 길게 보신다면 제가 항상 강조드리지만 조선주는 아직 시작도 안 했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왜 아직도 시작도 안 했냐고 말씀해 드렸냐면, 지금, 어, 여러분들 보시면 국제해사기구 이렇게 있죠. 아이엠오. 여기서 이천오십 년도까지 넷 제로를 달성을 한다고 하잖아요. 넷 제로라는 것은 선박을 운영하는 부분에 있어서 하나의 탄소도 배출하지 않겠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네, 그런데 지금 뭐 디젤 선박들을 보면 이 탄소를 배출하는 게 어마어마하거든요. 그러니까 지구 온난화의 주범입니다, 이 선박들이. 네, 근데 이 국제해사기구에서 이천오십 년도까지 그런 거 아예 없애버리겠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네. 그래가지고 이천이십칠 년도부터 탄소세를 좀 이제 거두려고 국제해사기구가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천이십칠 년도까지는 탄소를 배출하지 않는 그런 선박으로 다 교체를 해야 되겠죠. 또는 최대한 탄소 기준치를 맞출 수 있는 그런 선박으로 해운사들은 다 바꿔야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교체 주기에 들어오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여러분들이 이 마스가 때문에 조선주가 다 올라간다 이렇게 생각들 하실 겁니다. 이게 뭐 시장 규모도 크고 오백조짜리라고 하고, 그러면 미국이랑 엮이기도 했고, 예, 그리고 뭐 발주량 줄, 줄었지만 우리나라 기업들은 잘하고 있어가지고 어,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조선주 올라간다라고 생각하겠지만 그게 전혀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 마스가에 대한 모멘텀은 이미 주가에 반영이 됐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글로벌 이벤트라서. 그러면 다음 왜 계속적으로 이 조선주들 올라가고 있는 것인가? 다음 모멘텀 때문에 그런 거예요. 마스가보다 더 큰 모멘텀, 이 넷 제로, 이천오십 년도까지 넷 제로를 달성하고 이천이십칠 년도까지 탄소 제로를 줄이기 위한 그런 국제해사기구의 그런 의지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어, 반등을 하는 것 같습니다. 조선주들 계속 꾸준하게. 자, 그래서 어, 이런 부분들을 보셔야 되고, 오천 톤 이상의 국제선 선박을 모두 친환경 선박으로 바꾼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러니까 이 해운업계는 여러분들 지금 어떻게 보셔야 되냐면 어, 조선업계, 해운업계는 친환경 싸움입니다. 얼마나 탄소 배출을 적게 하느냐, 요 싸움인 거예요. 그래가지고 최근에 여러분들 보시면 뭐 에스티엑스 엔진이라든지 마린 엔진이라든지 또는 한화 엔진의 흐름이 좋았잖아요. 얘네들이. 얘네들 왜 흐름이 좋았냐면, 제가 저번에도 추천을 드렸지만 얘네들은 친환경 선박을 만들 수 있는 기술력이 있어요. 그러니까 중국의 선박은 친환경 그 선박을 만들 수는 있긴 하지만 그 국제해사기구에서 말하는 그 탄소 배출에 대한 기준치를 맞출 수가 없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우리나라 엔진을 사서 지네 나라 선박에다 붙이는 거예요. 탄소 배출을 줄일 수 있는. 그래서 지금 이 선박 엔진이 쇼티지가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공급 부족이 일어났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한화엔진, 에스티엑스엔진, 에이치디 마린엔진이 그렇게 좋은 흐름이 나오는 겁니다. 음. 그리고 뭐 여기 흐름을 보시면 어, 좀 이제 조선주들의 변동성을 좀 보시면 가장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부분이 바로 한화오션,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한국조선해양, 한진중공업 이렇게 가잖아요. 얘네들은 이미 좋은 흐름이 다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주도주급이죠. 어, 조, 주도주급의 흐름이 다 나왔어요. 그러니까 큰 종목, 그러니까 먼저 올라가는 그런 종목이라는 얘기입니다. 예, 먼저 크게 상승을 했죠. 요렇게. 그래서 뭐 한화오션만 하더라도 바닥에서 뭐 삼백 퍼센트, 사백 퍼센트 갔고, 뭐 현대중공업에 말할 것도 없고, 뭐 조선해양도 그렇고, 뭐 한진중공업 최근에 정말 크게 가고 있잖아요. 뭐 이삼백 퍼센트 날아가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 다음에 바로 이제 요 엔진주들 흐름이 좋고, 그 다음에 어디가 좋냐, 지금 조선 기자재 업체들 흐름이 좋잖아요. 세진중공, 오리엔탈 전공, 전공, 한라, 어, 아이엠에스 요렇게, 어, 있는데, 자, 세진중공업도 어때요? 한창 개인 투자자분들 다 한화오션이랑 현대중공업이랑 이제 엔진주들의 한눈 팔려 있을 때 제가 한 달 전에 세진중공업 꼭 눈여겨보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예, 제가 이제 군산에 조선소 갔다 온 것까지 견학한 것까지 이야기 말씀해 드리면서 이 세진중공업을 눈여겨보셔야 된다라고 제가 어, 명명백백하게 강조를 드렸습니다. 오늘 어때? 오늘 준상한가 그러면 나왔잖아요. 그렇죠? 음. 그래서 지금 조선주들에서 굉장히 강력한 순환매가 돌고 있습니다. 물론 이 순환매가 다 돌아가면 어, 종목들이 또 다 같이 빠지는 흐름이 나타나겠지만, 일단 요런 순환매 흐름에서는 여러분들이 좀 이제 챙겨 먹을 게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음, 옛날에 여러분들이 이천십오 년도 경에 면세점 관련된 종목들이 그렇게 잘 갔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뭐 어떤 회사들이 다 면세점 한다라고 하면 그럼 다 상한가 가던 그런 시절이 있었어요. 어, 근데 이제 그것도 순환매가 나왔죠. 그쵸? 어, 그리고 이제 이천십팔 년도에 남북경협주 할 때도 큰 종목들이 먼저 움직이고 그 뒤에 이제 낙수 효과로 다른 종목들이, 작은 종목들이 다 움직이는 흐름이 나타났다고요. 그래서 조선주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일단 처음에 큰 종목 움직여주고 큰 종목이 횡보를 할 때, 어, 두 번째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애들 올라가고 이제 엔진주들이죠. 그 다음에 그 엔진주들 다음에 이제 기자재 업체들, 그 다음에 기자재 업체들 다음에도 기자재 업체들 중에서도 이제 순위가 있단 말이에요. 큰 종목들, 그 다음 작은 종목들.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만약에 조선주들을 선점하실 거면 어차피 모든 조선주들 다 올라가게 돼 있어. 왜냐? 지금 이제 순환매 흐름이 나오니까. 예, 순환매 흐름이 나오기 때문에 결국에 하루하루 하루 조선주들이 이제 대장주가 바뀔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아직 상승하지 않은 그런 조선주들을 여러분들이 어, 눈여겨보셔야, 그래야 조선주로 수익을 낼 수 있다라고 저는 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조선주도 있는지 좀 이제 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어, 오리엔탈 전공 오늘 흐름이 좋았죠. 예, 그 다음에 이제 뭐 대양 전기공업 이렇게 있습니다. 선박, 해양, 방위산업용 뭐 이렇게 어, 배전반 전선통신 시스템을 이렇게 제조하는 업체고요. 자, 일 승 보도록 할게요. 자, 일 승을 좀 눈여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선 기자재 및 선박 부품을 생산하는 업체입니다. 자, 일 승 일단 첫 번째로 좀 이제 체크를 하겠습니다. 두 번째 한국카본, 요것도 이제 제가 추천드린 종목이죠. 예, 그래가지고 이제 보냉재, 이 보냉재 업체들 가장 나중에 움직인다. 한화오션이랑 그 다음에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이랑 그 다음에 엔진주들 움, 어, 움직이기 전에 어, 가장 이 매출, 가장 이 정산을 늦게 받는 애들이 요 보냉재 업체이기 때문에 얘들이 이제 흐름이 좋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얘네들도 동성화인텍이랑 하, 한국카본도 제가 보는 관점으로는 어, 계속적으로 좋아질 확률이 크다. 그 다음에 피엠티, 조선 플랜트용 어, 금속 부품 어, 전문 업체다라고 보시면 되고, 동방선기 이런 애들이 작은 애들이죠. 자, 현대힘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박 플랜트용 고성능 운반 설비와 기자재를 공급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좀 눈여겨봐야 될 만한 그런 기자재 업체는 어디냐? 변동성이 일단은 다른 종목들보다 좀 적게 나온 어, 그런 종목들을 좀 눈여겨보셔야 됩니다. 자, 오리엔탈 정공도 괜찮았어요. 하지만 오늘 거래량과 거래대금이 커지고 시장에 관심을 한번 받았기 때문에 좀 부담스러워. 네, 그래가지고 이제 제가 봤을 때는 일 승 어, 이쪽으로 해서 좀 눈여겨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어, 지금 이제 뭐 동성화인텍도 괜찮고, 동성화인텍이랑 한국카본 얘도 괜찮고요. 자, 그 다음에 현대힘스, 현대힘스를 좀 눈여겨보셔야 되겠습니다. 어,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좀 강조드리고 싶은 종목은 일 승이랑 현대힘스, 요거를 이제 가장 중점적으로 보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한국카본이랑 동성화인텍, 어, 요렇게 좀 보시는 것이 어떨까, 그렇게 좀 생각이 듭니다. 뭐 요런 비엠티나 뭐 동방선기나 뭐 대양전기공업이나 이런 애들은 다 작은 애들이잖아요. 그쵸? 시가총액이 작아요. 그래도 나름 근본 있는 시가총액을 가지고 있는 애들을 어, 매수를 하셔야, 그래야 제가 봤을 때는 나름 그래도 선방을 할 수 있다라고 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차트 흐름을 한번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제 일 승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승을 보시면, 자, 최근에 좋은 흐름이 나오긴 했는데 어, 그렇게까지 좋은 흐름은 아닙니다. 다른 뭐 조선업체들, 뭐 한진중공업이나 뭐 삼영엠텍이나 그다음에 오리엔탈 정공 요런 애들을 상승하는 부분들에 비해서 적잖아요. 그렇죠? 이렇게 적은 종목이 또 대장주가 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네, 왜냐하면 이렇게 그 상승, 그러니까 테마주 순환매 장세가 이게 이어지면 결국에는 하루하루 대장을 못 먹는 애들이 없어. 네, 그래서 변동성이 가장 작은 애들을 고르는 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상승률이 가장 적은 종목들이 결국에 크게 키 맞추를 하러 간다는 얘기입니다.
네, 그래가지고 이제 일 승 좀 이제 눈여겨 보시고요. 한 사 등분 정도 선 정도 끄어보면 사실 가장 이상적인 자리를, 어, 꼽으라고 하면 가장 이상적인 이제 매수 타점은 이제, 어, 요 구간이 되겠죠. 어, 개인적으로는 이제 한 오천사백 원짜리, 그다음에 오천 원짜리 가장 이상적인 매수가는 요 구간이 되겠지만 설마, 설마 이 기세에서 이렇게 밀릴까? 밀릴 수도 있습니다. 예, 밀릴 수도 있으니까 일단은 여기서 한 번 더 매수를 한다라는 생각으로 좀 이제 접근을 하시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만약에 이렇게 전고점 돌파해서 가면, 어, 소액으로 정도 좀 이제 따라잡아서, 어, 같이 가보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그렇게 좀 생각이 듭니다. 왜냐? 변동성이 적으니까. 예, 일승 보수의 변동성, 예, 그렇게 뭐 크지 않습니다. 예, 해봤자 뭐 칠월 달부터 팔월 달까지 칠십일 퍼센트, 그리고 올해 저점에서부터 고점까지 팔십팔 퍼센트, 그러니까 백 퍼센트도 못 올라갔다는 얘기예요. 다른 조선주들 뭐 사오백 퍼센트씩 육칠백 퍼센트씩 상승할 때 요런 일승 같은 이 기자재 업체들은 생각보다, 어, 빛을 못 봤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요렇게 좀 이제 보시고요. 자, 두 번째로는, 어, 현대힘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 들어가지고 뭐 현대 붙으면 다 좋지 여러분, 그쵸? 예, 그래가지고 이제 오리엔탈 정공도, 어, 크기 상한가 한번 갔는데 요런 현대힘스도 충분히 가능하지 않겠나 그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최근에 이게 지금 그 일 조짜리 종목이죠. 예, 일 조짜리 종목인데 좀 이제 보시면, 어, 지금 이제 정배열 유지가 됐습니다. 어, 정배열 유지가 되었고 이제 오일 이동 평균선이 꺾이는 자리를 확인하시면 돼. 지금 이제 이렇게 서 있잖아요. 오, 오일 이동 평균선이 이렇게. 어, 요런 자리들을 보는 것보다는 이제 이렇게 꺾이는 자리에서 관심을 가지고 이 빨간색 라인에서 한번, 파란색 라인에서 한번 사는 게 가장 좋겠지만, 어, 일단은 제가 봤을 때는, 어, 요런 식의 한, 제가 봤을 때 아무리 좀 이제 빠르게 들어가셔도 한 이만 육천 원 자리쯤에서 들어가는 것이, 에, 가장 이제 이상적인, 에, 그런 이제 매매를 좀 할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좀 보여집니다. 네, 그래서 현대 힘스도 현재 차트가 굉장히 좋아요. 예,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를 드리는 것이지만 이렇게 추세가 형성이 되었잖아요. 그렇죠? 예, 긴 시간에 걸쳐가지고 이천이십사 년도 구월 달부터 해서 이천이십오 년도 구월 달 십이 개월의 시간 동안 무엇이 형성이 되었습니까? 추세가 형성이 되었잖아요. 그렇죠? 이 추세를 보시면 똑같잖아요. 잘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고 잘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고 뭐 그러잖아요. 그렇죠? 근데 기업의 본질은 계속 우상향이라고. 예, 계속 그래도 돈이 벌리는 기업이라고. 이런 기업들이 예, 십 년, 백 년을 가는 겁니다, 여러분들. 음.
그렇기 때문에 자, 이런 부분들 좀 이제 보셔야 되겠고, 이렇게 눌리는 자리도 있잖아요. 그렇죠? 자, 눌리는 자리들에서 좀 이제 들어가는 것이 좀 이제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만약에 현대힘스를 들어가면 여기 요 자리 어, 이만 사천 원에서 이제 이만 육천 원, 어, 요 영역에서 들어가는 것이 가장 중요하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 그리고 이제 뭐 한국카본이나, 자, 뭐 한국카본이나 그다음에 동성화인텍, 얘네들도 아직까지는 어, 고점을 찍었다라고 하기에는 조금 이제 무리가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얘네들이 정산을 제일 늦게 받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조선업에 대한 수주가 마무리되면 마무리될수록 얘네들은 더, 어, 좋은 흐름이 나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 자, 그래서 오늘은 조선 기자재 쪽으로 해서 좀 이제 알아봤습니다. 일단은 뭐 일 승, 어, 변동성 적었고요. 어, 그 다음에 현대힘스 변동성이 적었고, 그 속에서 한국카본, 동성화인텍 요런 애들도 눈여겨볼만하겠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 수익맨 채널이, 어, 오늘도, 어, 구월달 마지막, 어, 스트리밍 강의 진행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구월 팔일 월요일 저녁 일곱 시, 아마 여러분들 영상 보시고 바로, 어, 입장을 하시면 될 텐데, 이천이십육 년도에 대박날 베스트 쓰리 종목을 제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베스트 쓰리 종목 이천이십육 년도, 이천이십오 년도가 아니에요. 원래 이천이십오 년도에 수익이 나는 사람들은 언제 준비를 하셨냐면 이천이십사 년도에 준비를 하신 분들이 이천이십오 년도에 수익이 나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천이십육 년도에 수익이 나고 싶으면 이천이십오 년도에 준비를 하셔가지고 이천이십육 년도에 수익을 내야 되겠죠. 이천이십육 년도에 대시세를 노린다고 이천이십육 년도에 종목을 찍으면, 예, 그건 이제 위험하다. 그리고 봅니다. 네, 그래가지고 이천이십육 년도에 대박날 베스트 쓰리 종목 여러분들께 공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튼 여러분들 이렇게 오늘도, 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들의 소중한 댓글 하나하나씩 다 읽어보고 하트 달아드리고 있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안 눌러주신 분들은, 어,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항상 좋은 영상으로 보답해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추후, 어, 라이브 강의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익!